1월 경기 남양주의 한 아파트에서 흉기에 벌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엄정입니다.
1층에 살던 49살 박모 씨는 2층에 사는 이웃 모녀가 길고양이에게 먹이를 주자 물총을 쐈습니다.
<clears throat> 포켓몬스터TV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아마 이거 맵을 해보기로 했어요.
한 개와 물줄기를 가진 길고양이들은 일부 지시를 수행했고 모녀는 화가 난 47살 김모 씨에게 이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거야?
김 씨는 항의하려고 박 씨를 찾아갔지만 초인종을 눌러도 박 씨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화가 나 현관 인터폰을 주먹으로 친 김 씨. 결국 재물손괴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김 씨는 고양이들을 집으로 데려갈 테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지만 박 씨가 동물학대를 즐기는 사람처럼 계속 물총을 쐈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김 씨에게 벌금 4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부산에서 40대 남성이 길고양이에게 먹이를 주려고 집 앞에 놓은 서랍장에 쓰레기 봉투를 집어넣었다며 이웃 10대 여성을 폭행했습니다. 이 남성은 벌금 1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대충 이렇게 됐어요.
서울 서대문에선 50대 집주인이 30대 임차인과 길고양이 먹이 문제 등으로 말다툼을 벌이다 모욕죄로 기소되기도 했습니다. MBN 뉴스 한민용입니다.
오늘 오후 서울 신림동에 있는 고시원 건물에서 30대 남성이 60대 남성을 흉기로 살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범행을 저지른 뒤에 곧바로
제 연구소로 가볼까요?
자수했다고 하는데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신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신림동의 한 고시원.
가야겠.
이 건물 4층에 살던 57살 박모 씨가 주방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박 씨를 살해한 사람은 같은 고시원 3층에 살던 35살 윤모 씨. 주방에 있던 박 씨를 흉기로 수차례 찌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뭐 한 거지 내가?
윤 씨는 범행 직후 고시원을 나와 5분 거리에 있는 지구대에서 자수했습니다. 건물을 나서다 마주친 남성에게는 경찰에 신고하라고 말하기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람 찔렀다. 그러고 저기 119 저기 해가지고 저기 신고했다. 피가 이겼죠. 그래서 이제 조치를 했죠.
윤 씨는 심신이 불안정한 상태로 경찰 조사가 어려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살인 혐의로 윤 씨를 구속하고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신지연입니다.
인천에서 집단 패싸움을 벌이고 있는 동영상이 인터넷에 공개됐습니다. 지나가던 시민이 패싸움 현장을 휴대전화로 찍어서 SNS에 올린 건데요. 무슨 일인지 신수영 기자가 설명합니다.
한 무리가 다가가더니 이내 패싸움이 시작됩니다. 사람을 넘어뜨려 누워있는 상대를 인정사정없이 발로 차고 두 사람은 마치 복싱을 하는 듯 치고받습니다.
싸움은 수 없을 정도로 커졌고 주변 사람들은 불안해하며 지켜보는 상황. 도망치는 상대를 향해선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 패싸움 영상도 한 시민이 휴대전화로 찍은 겁니다. 길 가다 두 명과 여성이 싸움을 하고 있는데 기분 나쁘게 쳐다봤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피자국 흔적이 남아있어 싸움이 얼마나 격렬했는지를 짐작케 합니다.
엄청 다쳤어요, 한 명은. 피도 나고 싸우는 거 보니까 운동한 사람들 같더라고요.
경찰은 일부가 폭력 조직과 연관이 있다는 첩보가 있었지만 관련성은 없는 것으로 조사됐다며 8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MBN 뉴스 김수영입니다.
구체적으로 폭력 조직을 결성하지도 않았고 계보도 없지만 이들을 그냥 따르는 일당을 추종 세력이라고 경찰들은 부릅니다. 이 뒤에 있는 폭력 조직의 힘을 믿고 병원에서 난동을 부리던 이른바 추종 세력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강진우 기자.
경남 밀양의 한 병원 응급실입니다. 건장한 청년 10여 명이 한 명을 상대로 주먹과 발길질을 해댑니다. 휠체어를 집어던지고 간호사가 신고하려 하자 전화기를 빼앗습니다. 경남 밀양의 폭력조직 추종 세력이 주점에서 시비가 붙어 싸움을 한 뒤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상대를 보복한 겁니다.
간호사 둘이 있었는데 나와서 때리고 하니까 무섭기도 무서웠고 빨리 좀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들었죠.
경남 밀양의 폭력조직은 자신을 또 다른 추종 세력을 앞세워 온갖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폭력조직은 도박장을 운영하며 사채를 수뢰하고 최대 1,800만 피해자를 끌어냈습니다. 또 영세한 안마 업소와 고깃방을 상대로 의료비 명목으로 돈을 갈취했습니다.
불법을 하는 업소를 가지고 행패를 부리고 좀 뭐 먹으면은 위에 섭외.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맵 소개였습니다. 다음 맵 놀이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경찰은 폭력 행위에 가담한 67개 폭력조직의 모두와 9명을 나머지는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멋지게, 다음에도 멋지게 돌아오겠습니다. 포켓몬스터TV를 구독해주세요.